제1 경북을 찾아 떠나는 비네리입니다. 이런 건 보이지가 않거든요. 여기 이거 똑같은데? 그냥 이렇게 퍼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희 경북에서 가장 오래된 양조장 찾기 성공이죠? 넌 경북 중에 최고, 최대, 최초 제1 경북을 찾아 떠나는 비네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왜 부르신 거예요?
오늘 찾아갈 곳은 이곳입니다.
뭐예요? 어? 장독대? 뭐야? 이게 이것만 보고 지금 찾아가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경북의 최고, 최초, 최대랑 관련이 있는 건가요? 아, 보자 보자. 이게 항아리인데 장을 담궈져 있는 건가? 모르겠네. 이런 건 보이지가 않거든요. 사실 온통 차밖에. <laughs> 언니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지금 여기 사진 속의 장소를 찾고 있거든요.
저 물어보면 안다.
어디로요?
시장에.
시장?
어.
아니 잠깐만. 근데 이럴 때가 아니. 이걸 찾아야 되는데 이런 게 여기 있나? 어? 여기 이거 똑같은데? 피디님, 피디님 이거 봐봐. 이거 세 개 또 똑같죠? 근데 배경이 다르잖아. 저쪽으로 좀 더 가보시죠.
제가 지금 영양에 이 사진 속 장소를 찾고 있는데.
이게 보이기네. 딱 양조장이 있어요.
양조장?
예.
아니 여기 양조장이 있어요, 어머니?
예, 이게 맹술도가가 양조장이래. 읍사무소 바로 옆이라 찾기 수고요.
양조장으로 let's go! 아니 여기 금방 어디라고 들었는데 어디 있는 거야? 어, 왠지 여기 약간 한옥 느낌 나는 게, 어? 어, 이거다! 영양탁주 합동관리회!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여기 사진이랑 똑같은 데가 어디야? 어? 이거 맞는 것 같아! 다 됐다, 항아리! 피디님, 근데 여기가 경북 중에 최고랑 무슨 상관이에요?
여기가 전국에서 가장 오래된 양조장이래요.
가장 오래된? 아니 경북에서만 아니고 전국에서요? 어쩐지 약간 들어올 때부터 심상치가 않더라고요. 저기 직원분 계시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 앞쪽에 들어오다 보니까 번호 6 이렇게 써있는 팻말이 있더라고요.
아, 보셨어요? 네네.
그게 무슨 의미예요?
이 양조장이 지어질 당시에 영양의 이제 전화기가 단 10대밖에 없었는데요. 네, 그중 6번째가 이 양조장에 있어서 붙여진 표식입니다.
그럼 생긴 지가 얼마나 된 거예요?
1917년도 일제강점기 시대에 이제 지어진 탁주 양조장입니다.
저희 할아버지가 1927년생인데 진짜 오래됐네요.
네네. 맞습니다. 개업 이후에 이제 3대가 100년을 넘게 막걸리를 빚으며 운영해 오다가 2018년도 경영난으로 문을 닫게 되었는데요. 영양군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교촌그룹과 업무 협약을 맺어 2022년 양조장이 다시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가 막걸리 만드는 곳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쌀을 씻고 불려서 쪄서 그다음 여기서 식혀서 교반하는 장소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발효조에서 숙성을 시킵니다.
그냥 이렇게 퍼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아니, 냄새만 맡아도 지금 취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숙성된 술들을 보이시는 재성기라는 기계가 있습니다. 깨끗한 원주만 빼고 누룩 찌꺼기 같은 걸 다 걸러낸 다음 숙성을 시켰다가 저희가 이제 필요한 도수에 맞게끔 물을 희석해서 네, 그렇게 나가는 장소입니다.
여기서 포장이 그럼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까 보신 재성조에서 이 라인을 타고 술이 넘어옵니다. 이 병에다가 그 막걸리를 담는 기계입니다.
저 라인을 제 몸에 꽂고 싶은데요. <laughs> 여기서 그럼 직접 만든 막걸리 한번 제가 시음해 볼 수 있을까요?
아, 당연하죠. 가시죠.
너무 기대돼요. 보니까 이렇게 두 가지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아까 보신 감향주라고 이제 떠먹는 막걸리고요. 이거는 저희가 따로 개발 중인 은하수 막걸리입니다. 저희가 이제 100년 전통을 이어서 이제 떠먹는 막걸리나 이제 스파클링 제품 등 차별화된 제품을 저희가 이제 많이 출시할 예정인데요. 이렇게 은하수, 먼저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Cheers. 입 안에서 약간 톡 하고 처음에 쏘는데 되게 은은하게 달달한 맛이 나요.
네네.
어디서 먹어보지 못한 막걸리 맛이에요.
맞습니다.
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가 먹었던 그 막걸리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홍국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약간 상큼하고 톡 쏘면서도 약간 되게 트로피컬한 맛? <laughs> 트로피컬이 지금 전통주에 <laughs> 맞는지 모르겠지만 교촌이 치킨도 잘 만들지만 막걸리도 최고네요. 허니콤보랑 같이 먹어야겠다.
<laughs>
<laughs> 아, 막걸리에 취하고 영양에 취한다. 피디님, 저희 경북에서 가장 오래된 양조장 찾기 성공이죠?
성공하셨습니다.
예! 미션 성공! 그럼 다음으로 찾아갈 제1 경북은 어디?